안녕하세요, H모터스 김효겸입니다. 반갑습니다. 지인이 카레라 포에스 차량을 구매를 해왔거든요. 실내랑 해서 이 top이랑 색상이랑 너무 예뻐요. 카레라가 포르쉐 중에서 데일리로 사용하기 가장 좋아요. 승차감도 부드럽고 출력도 되고, 누군가는 그러더라고요. 슈퍼카, 뭐 페라리 이런 게 아니고 뚜껑이 열리는 차와 안 열리는 차로 나뉜다. 중고차 구매해오면 가장 먼저 뭐를 하죠? 어, 그렇지. 그래서 엔진오일 교환을 하면서 전체 점검을 무상으로 해드린단 말이에요. 전체 점검을 하던 중에 오일 누유누수 이런 건 하나도 안 보이고 아주 깨끗한데 벨트가 끊어져 가지고 이게 덜렁덜렁 덜렁 거리는 거예요. 키로수가 한 칠만 킬로 정도도 됐고 연식이 지났기 때문에 벨트 세트들을 교환하기 위해서 를 했어요. 근데 벨트 세트가 정품들밖에 안 나와가지고 상당히 비싸요. 부품값만 백이십, 백삼십? 왜 벨트를 교환을 해야 되는지, 어떻게 파손이 됐는지, 이 차가 어떻게 이렇게 굴러왔는지 차를 띄어서 한번 보여드릴게요. 하체 상태, 누유누수 이런 것들을 중점적으로 봐드리는데 얘는 상당히 깨끗했어요. 누유누수 이런 거 깨끗했고 뭐 타이어 상태도 좋았고 뭐 서스펜션 터진 부분들도 없었고, 포르쉐들이 이런 식으로 오일 이 끼가 조금 있단 말이야. 이 차는 굉장히 깨끗한 편이에요. 전체적으로 다 깨끗해. 이 하부의 뒤쪽에 언더커버가 없어요. 이 밑에를 보호해주는 엔진이 뒤쪽에 있고 열 방출도 돼야 되고, 이게 배기 매니폴드가 바로 밑에 있는 거고, 그래서 얘네들이 하체를 보면 부식이 잘 돼. 보이지? 이런 녹들, 어 이런 녹들 보이지? 작업하려면 머플러를 탈거해야 될 수 있는데 이런 볼트들이 풀로면 다 삭아서 부러진단 말이야. 다 가공을 다 해줘야 돼. 벨트를 교환하려면 머플러를 탈거를 해야 되는데 다른 부분들이 파손될 수 있단 말이야. 고객님들이 꼭 고지를 하지. 고객님이 다 이걸 보고 가셨어. 이게 한 가닥이 잘려서 없어, 여기가. 이게 벨트에 골이 한 일곱 개 정도 되는데 그중에 하나가 잘려 나가가지고 구동이 됐었던 거고, 시동이 잘 걸리고 뭐 경고등이 없고 하다 보니까 고객님도 모르고 이걸 편안하게 타고 내려오신 거지. 이거를 보고 알고 나니 타고 다니기 무서운 거야. <laughs> 점검하고 어 이거 뭐 벨트가 끊어졌는데 하니까 <laughs> 무서워서 못 하는 거야. 그러니까 모르는 게 약일 수도 있다. <laughs> 오늘 이 벨트 세트들을 교체를 할 거고, 머플러, 뒷범퍼, 브라켓 싹 다 탈거해야만이 얘를 할 수 있다. 중고차 포르쉐 살 때는 뛰어보고 구매를 해야 된다. 뭐가 가장 고객님들이 사기가 무섭냐? 수리비가 가장 많이 나오는 고장, 실린더 스크래치라는 게 이제 박스 엔진이라고, 우리는 원래 이렇게 이렇게 올라갔다 내려갔다 하는데 이게 이제 옆에서 왔다 갔다 하잖아. 그러니까 엔진 오일들이 이제 밑으로 이렇게 흐르면서 이 스크래치가 오일을 뿜고 엔진 오일을 많이 먹고 이슈가 좀 많았어. 우리한테 와서 내시경 검사를 할 수 있냐, 어, 이런 것들을 많이 물어보셔. 비용이 들더라도 구매하는 게 가장 안전하고, 딱 시동을 걸어봤을 때 포르쉐 대부분 칼칼하다고 그래야 되나? 칼칼칼칼칼 이러거든. 소리로 판단을 한번 해봐야 되고, 그러니까 외부로 보이는 것들은 포르쉐들 내구성이 좋아. 십사 년, 십오 년식 이후부터는 십 년 정도 됐어도 고장이 없다. 매매상에서 구매를 하면 중고차 성능 보증 점검이라는 게 가입이 돼.
네, 개인 대 개인으로 구매를 해오시다. 더 꼼꼼하게 구매를 해야 된다. 점검비 아끼지 말자. 우리 H모터스도 중고차를 구매할 때 보증이 끝나기 전에 누유누수 수리할 부분이 무상으로 받을 게 있는지, 차를 구매해 오셨을 때는 또 거기에 맞는 점검 프로그램이 별도로 있습니다. 그렇게 점검을 하시는 게 좋을 것 같다. 이 작업을 한번 해볼 겁니다.